네. 목소리 큰데 괜찮아.
봐요. 얼마나 좋은지 우리만 와서 과일도 주고 막 팝콘에다가 음료수에다가 이렇게 좋은 데 와버렸습니다. 진짜 좋다. 여기 극장 여보 비싸도 좋다.
오늘 더 슬퍼요.
어제보다 오늘 더 슬퍼요?
네.
오늘 한국 영화 봤잖아요.
재미있고 슬퍼도 있어요.
저도 봤는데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아이고. 아, 갑시다. 집에 갑시다.
집에 가요?
어? 어디가?
어, 그럽시다.
집에 가요.
갔다 그러면 좀 이따 옴.
쉬어요. 저녁에 어, 호텔 갈 거예요. 해물라면이요.
어, 그렇구나.
네.
저는 돈코츠 라면을 시켰습니다. 오늘 여기 왜 왔어요?
오늘 우리 영화를 보러 왔어요.
그렇군요. 한국 영화 볼 거예요.
네.
어제는
Đẹp trai có gì sai? Đẹp trai hay sai sai?
예,
어, 어떤 거?
잘생긴 사람, 이상한 사람인가요?
네, 잘생긴 사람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저 맞아요.
영화 이름이에요.
어제 마야 봤는데 마야도 재밌었어요.
그런데 남편 몰라요.
어, 뭐죠?
베트남어 몰라요.
뭐죠?
그냥 사진 봐요.
<laughs> 네.
어, 왔어, 왔어.
네. 이거는 돈코츠 라면인데 너무 큰 걸 시켰나 봐요. 와, 마, 여봐봐요.
드세요, 드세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많이 드세요.
네. 자, 이거는 차슈. 차슈가 다섯 개. 오, 맛있겠네요.
음, 맛있어. 음. 잘 먹겠습니다.
네, 오, 맛있다. 여보, 국물 좀 먹어볼래요? 먹어볼래요? 어때요?
음, 한국 음식 똑같네.
설렁탕?
어, 진짜 맛있어요. 우와.
음, 맛있네. 많이 드세요. 토마토 맛있다, 토마토.
네, 토마토.
아, 돈코츠 라면 진짜 맛있다.
음, 한국 이거 똑같아요?
네.
이거 뭐예요?
우동. 우동이에요, 우동.
우동?
우동.
우동.
네, 김치 우동, 아, 해산물 우동이네.
우리 한국에서 여보 어디죠? 돈가스랑 같이 먹었어요. 이거 똑같아요. 야, 이거 계란 맛있는데 먹을래? 하나? 진짜 맛있어요.
아니,
네.
이거 먹을래? 안고 먼저 먹어. 입수 음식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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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
그래 맛있어요.
음,
맛있지?
맛있네. 여보, 이거 좀, 여보, 이거, 이거 라면도 한번 먹어볼래요?
일본 음식 좋아요. <laughs> 네.
이게, 아니, 뭐 한번 먹어봐요.
아니요.
돈코츠 라면이에요.
야채, 야채. 이게 많아요.
아니, 이거, 이거.
야채.
조금, 이렇게 못 먹어요. 나 이거 힘들어. 많아서.
한번 드세요.
아니.
음. 베트남 남녀 똑같아요.
진짜요?
음. 오, 네. 아내 얼굴 이상해요?
응?
아내 얼굴 이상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안경, 안경, 안경. 안경에 튀었어요. 괜찮아, 좀 이따 해줄게요. 음. 야, 메추리 하나 먹을래? 짝딱. 이거.
응?
이거.
그래요?
먹어, 드실래요?
네.
아니요.
음. 너무 맛있어.
응? 토마토 맛있어요? 저는 라면에 토마토 라면 끓이면 맛있어요.
네.
어떡하지? 여기다 조금씩 먹을래?
네. 이거 안 돼요?
뭐 해봐요. 안 되면 빼면 되죠, 이렇게. 아내랑 저랑 다 먹었습니다. 아내도 일본식 우동이 정말 맛있대요. 이제 영화 보러 가야 돼요. 한국보다 더 비싸더라고. 아, 극장에 왔어요. 사람 없이 우리 둘이만 봐요.
사람 없다.
이렇게.
사람 없어요.
<laughs>
네. 목소리 크면 괜찮아.
봐요. 얼마나 좋은지 우리만 와서 과일도 주고 막 팝콘에다가 음료수에다가 이렇게 좋은 데 와버렸습니다. 진짜 좋다. 여기 극장 여보 비싸도 좋다.
오늘 더 슬퍼요.
어제보다 오늘 더 슬퍼요?
네.
오늘 한국 영화 봤잖아요.
재미있고 슬퍼도 있어요. 아이고.
저도 봤는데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아, 갑시다. 집에 갑시다.
집에 가요?
어? 어디가?
어, 그럽시다.
집에 가요.
갔다 그러면 좀 이따 오면.
쉬어요. 저녁에 어, 호텔 갈 거예요.
예,
Dạ.
Crayfish구만.
Dạ.
아이고.
Ờ, còn cái gì món gì nữa ta?
야, 이거 딱딱딱 잘라준다고 안 했어요?
Nãy có kêu món gì không ta?
그냥 야외가 다 먹을 거예요? Crayfish를 이렇게 잘라주십니다. 오메.
Cưng với thằng cục. Là tôm với phô mai.
어이구. 자르면 껍질이, 껍질 조심해야겠다. 야, 입 다 까지겠다. 왜?
Sao đưa đây để cắt nhỏ nó thương luôn ta?
여기는 호띠끼 야시장입니다. 우리 여보는 이걸 엄청 좋아합니다.
많이 좋아요.
예, 많이 드세요. 우리 같이 처음 crayfish를 먹어요. 저도 처음 봤습니다. <laughs>
괜찮아?
이거 야외 조심하세요. 뭐 배 아플 수 있어요.
음. 잠깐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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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하여튼 이거, 이거요, 망고.
맛있어, 그런데 고수 있어요.
예, 많이 드세요. 우선 야, 비싼 거부터 먹어요. 요, 요. 이런 거 먹으면 배 아플 것 같아.
맛있어.
이거 먹을래요? 치즈, 치즈 먼저 드세요.
네. 잠깐만, 사진 찍어요. 아이고.
웃을 때 찍어야지.
남편 이렇게.
못 들어.
그냥 남편.
그래요.
여기 여기 있어, 있어요. 리모컨 있어요.
계속? 계속 해, 그럼 빨리빨리. 이렇게 하는데 안 나와, 안 나와, 이게.
네.
안 나와.
괜찮아?
눌러요?
네.
오, 타이바. 됐어요. 또? 또 하고 싶어요? 이렇게? 이것도 나왔네.
Bị cháy tỏi đó trời.
옥. 고동옥. 이거 드셔보세요, 여보.
네.
얼마나 맛있나? 딱 드세요. 봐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요?
고마워요, 남편.
많이 드세요. 또 먹고 또 먹으세요.
왜?
또 드세요.
남편 먹을래요?
아니요, 남편.
먹을래.
아, 알았지?
또 먹고 안 돼요. 비싸요.
응? 괜찮아.
또 먹고? 네, 비싸요.
원래 비싼 거부터 먹는 거예요. 이럴 때는. 알아요? 싼 거 먹, 이런 거 먹는 거 아니요. 뷔페 가도 제일 비싼 거 먹어요. 먼저 그거 알았어요?
네.
아,
어?
뭐, 뭐, 뭐.
소스 맛없다. 남편 소스가 맛없어. 소스에서 남편이 약하네. 소스를 못 먹으니까 맛있을 때 많이 드는.
그럼 안에 빨리 먹을게요.
네. 이게 어리
아니,
못 먹으면 남편 이거 먹어요.
아니 처음 먹어요. 그래서 천천히.
아니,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 따뜻할 때 그래야 맛있죠.
나는 빨리 먹게요. 그냥 먹어 먹어요.
먹고 있어요.
우리 공항에서 여기 고개 싸요.
네, 네,
여기 또 비싸요. 우리 공항 있으니까 이거 안 먹어도 돼요.
네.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왜 그래? 아니, 아니야, 그렇게. 이거 빼지는 거예요, 술, 이렇게. 이렇게 살이 부드러워야 맛있는데 딱딱해, 오래돼서.
원래?
음.
진짜? 그런 맛 없어요?
살이 뻑뻑해서 그래, 딱딱해요.
네.
맛없어. 조금 주고. 오래돼서. 자, 어,
남편 드세요. 남편 기분 좋아요. 나는 행복해요.
미안해요. 우리 여보가 이거 다 까고 있어요. 남편 먹으라고. 어떡하지?
드세요, 드세요.
네, crayfish는 다 먹었어요. 근데 제가 먹어본 결과 음, 맛은 없어요. 이거 쏨땀을 하나 시켰는데요. 새우가 무서워서 못 먹겠어요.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끝! 계산은 칠백오십? 아니, 칠백오십육만 동?
집에?
어, 칠십오만 육천 동.
아니야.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사만 원?
지.
계산 한국 돈은 한 사만 원 해요. 사만 원. 비슷해요. 끝! 다른 데, 다른 데 가서 먹읍시다.
어느 맑은 아침 햇살이 창을 두드리며 내 얼굴을 간지럽히는 그 순간 그냥 좋은 것. 공원의 벤치에 앉아 나무 사이로 스치우는 바람 소리를 들을 때 그냥 좋은 것.